결혼 몇 시간 전 둘이 왜 거기서 나와? 김지민, 김준호 충격적인 결혼 전 모습 대공개. 안녕하세요. 성창힐 TV 구독자 여러분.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어떻게 지내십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정말 듣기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고 가슴이 따뜻해지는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우리의 사랑스러운 개그 커플 김지민 씨와 김준호 씨의 결혼 이야기인데요. 십삼 일 오늘 결혼식 몇 시간을 앞두고 이 두 분이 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었는지 그 충격적인 모습부터 세기의 결혼식 비하인드, 그리고 이들의 운명적인 만남까지 지금부터 성창힐 티비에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궁금하시죠? 채널 고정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이야기, 결혼 몇 시간 전 충격적인 모습 대공개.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평생 한 번뿐인 결혼식, 그것도 몇 시간 앞둔 신랑 신부의 모습은 어떨까요? 아마도 드레스와 턱시도를 점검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거울을 보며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겠죠. 아마 그 많은 손님들을 초대해 놓았기 때문에 신경이 엄청 쓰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김지민 씨가 결혼식 몇 시간을 앞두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 한 장이 전 국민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사진 속 김지민 씨는 화장기 없는 순수한 얼굴에 모자를 푹 눌러 쓴 편안한 캐주얼 차림이었어요. 그런데 그 뒤에 포착된 김준호 씨의 모습이 정말 압권입니다. 전화를 받느라 정신이 없는 듯한데 김지민 씨는 자신만 예쁘게 나온 자비 없는 셀카를 거침없이 공개하며 보는 이들을 폭소케 했죠. 지금까진 결혼 전이었기 때문에 로맨스만 가득했겠지만 오늘부터는 결혼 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아니 결혼식 직전까지 이렇게 유쾌해도 되는 건가요? 역시 개그맨 부부답습니다. 심지어 이 두 분 결혼식 몇 시간을 앞두고 길거리 데이트까지 즐겼다고 합니다. 김지민 씨는 앞에서 씩씩하게 걸어가고 김준호 씨는 뒤에서 통화에 집중하며 따라가는 모습이라니. 보통 신랑 신부라면 상상도 못할 여유와 유머가 느껴지지 않나요? 이 사진 한 장만으로도 이 커플의 유쾌하고 솔직한 매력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정말이지 이 커플은 찐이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죠. 두 번째 이야기, 스몰 웨딩은 가라, 엑스라지 웨딩의 모든 것.
여러분, 요즘 스몰 웨딩이 대세라고 하지만 우리 김지민 씨는 달랐습니다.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 스몰 웨딩이 대세인데 우리는 무조건 라지 웨딩이다, 엑스라지라고 너스레를 떨며 성대한 결혼식을 예고했는데요. 실제로 하객수가 무려 천이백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서울 강남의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파르나스 호텔에서 진행된 이들의 결혼식은 그야말로 연예계의 큰 행사로 기록될 정도죠. 김지민 씨는 준호 오빠 지인 중에 회장님들이 많다. 동료, 후배, 연예인들 넣을 자리가 없더라. 신부 쪽은 거의 연예인이고 신랑 측은 회장님 군단이다. 신랑 쪽에 오시는 일반 하객분들은 재미없을 예정이라고 말하며 또 한 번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신부 쪽에는 연예인들이 주류를 이루기 때문에 볼거리가 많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솔직함과 유머 감각이 바로 김지민 씨의 매력이 아닐까요? 이번 결혼식의 사회는 김준호 씨와 절친인 재혼 선배 이상민 씨가 맡았고요. 축가는 감성 보컬의 여왕 거미 씨와 영원한 오빠 변진섭 씨가 불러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합니다. 하객만 천이백 명이라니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축복 속에 진행되는 결혼식이죠. 이 정도면 거의 국민 결혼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아마 숱한 뉴스가 쏟아져 나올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운명적인 만남. 김대희가 사랑의 오작교였다고? 여러분, 이쯤 되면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사랑에 빠지게 됐는지 궁금하시죠? 개그 콘서트 선후배 사이였던 김준호 씨와 김지민 씨, 무려 아홉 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사랑의 결실을 맺게 된 데에는 놀라운 비하인드 스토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개그맨 김대희 씨가 이들의 사랑의 결정적인 다리 역할을 했다는 사실. 김대희 씨가 출연한 온라인 채널 임하룡 쇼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김대희 씨가 김준호 씨와 김지민 씨의 썸이 시작된 일 등 공신이라고 합니다. 어떤 코너의 쫑파티 후 이 차로 여의도 공원에 가던 중 김대희 씨가 우연히 김지민 씨를 만나 합류하게 됐고 삼 차는 김준호 씨 집으로 가게 되었다고 해요. 거기서 빙 둘러앉아 술을 마시며 이야기하다가 김준호 씨 옆에 김지민 씨가 앉게 되었고 그때부터 둘 사이에 묘한 교류가 생겨났다고 합니다. 김대희 씨는 두 사람이 김대희에게 우리 두 사람이 이렇게 결혼할 수 있었던 건 당신 덕분이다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털어놨습니다. 심지어 김대희 씨가 김준호 씨 집에서 묵고 있을 때 밤늦게 김준호 씨가 나 여자친구랑 같이 왔다며 김지민 씨와 함께 들어가 연애 사실을 고백했다고 하니 정말 드라마 같은 이야기 아닌가요? 김대희 씨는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다가 뒤통수를 맞은 듯한 쎄한 느낌을 받았다고 하네요.
이처럼 유쾌한 시작을 가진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준호 씨는 한 번의 아픔을 겪었지만 김지민 씨는 내 생에서 결혼이란 생각을 안 해봤는데 하게 해준 사람이라며 김준호 씨를 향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김준호 씨 또한 갔다 온 사람을 이렇게 예쁘고 똘똘한 여자가 사랑해서 결혼까지 가는 거는 인생이 고마운 것이라며 오십 년 동안 편하게 살았으니까 나머지는 불편하더라도 뭔가 고쳐야 하지 않을까 싶었다. 지민이만이 할 수 있다고 말하며 김지민 씨에 대한 넘치는 사랑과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서로를 향한 진심이 느껴지는 아름다운 커플이죠. 그렇다면 결혼식 당일 결혼을 몇 시간 앞둔 시점에 김준호 씨와 김지민 씨의 진짜 속마음은 어떨까? 김준호 씨의 속마음은 다음과 같겠죠. 아, 드디어 오늘이네. 어제 지민이가 결혼식 몇 시간 앞두고 길거리 데이트 사진 올린 거 보고 아주 난리가 났던데, 하긴 누가 결혼식 직전에 모자를 푹 눌러쓰고 통화하는 신랑을 공개하겠어. 역시 내 여자야, 통 커. 근데 이제 진짜 유부남이라니 실감이 안 나네. 아, 김대희 형은 오늘 또 무슨 장난을 칠까? 축가는 거미 씨랑 변진섭 선배님이 부른다니 벌써부터 감동이네. 엑스라지 웨딩 천이백 명 하객이라 휴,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지민아, 오빠가 우리 결혼 생활도 아주 그냥 개그처럼 유쾌하게 만들어줄게. 사랑한다. 반면 김지민의 속마음은 다음과 같을 겁니다. 밤새 잠이 제대로 안 오네. 드디어 오늘이다. 준호 오빠랑 진짜 결혼이라니. 내가 결혼을 할 줄이야. 라디오에서 엑스라지 웨딩이라고 너스레 떨긴 했는데 진짜 하객이 천이백 명이라니 믿기지가 않아. 오빠 지인들 분들 중에 회장님들이 많아서 신부 측 연예인들은 자리도 없다고 놀렸는데 그래도 너무 많은 분들이 축하해주러 오신다고 생각하니까 벅차다. 어제 오빠랑 길거리 데이트 사진 올린 거 반응이 뜨거워서 웃겨 죽는 줄 알았네. 결혼식 직전까지 이렇게 엉뚱하고 유쾌한 우리가 또 있을까 싶다. 오빠가 인생이 고마운 것이라고 표현한 거 들으면서 나도 모르게 울컥했어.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이제는 오빠랑 함께할 꽃길만 남았다고 믿어. 준호 오빠, 나랑 결혼해줘서 정말 고마워. 우리 행복하게 살자. 이상은 한번 추정해본 김준호 씨와 김지민 씨의 속마음이었습니다. 결론. 자, 오늘 성창힐 티비와 함께 김지민, 김준호 커플의 유쾌하고 감동적인 결혼 이야기를 들어보셨는데요. 결혼 몇 시간 전까지도 유머를 잃지 않고 엑스라지 웨딩으로 모두에게 행복을 선사하며 운명적인 만남을 통해 사랑의 결실을 맺은 이들. 이 모든 것이 바로 김지민 씨와 김준호 씨이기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을까요?
이들의 사랑이 앞으로도 오래오래 빛나기를 성창힐 티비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